셋 다 어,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오. 그럼 오 퍼센트는 서비스로 주죠 뭐. 환경. 환경은 굉장히 좋았는데 사주도 좋아요. 근데 반면에 노력을 안 해.
선생님, 아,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려고 그럽니다.
네.
사주, 태어난 사주, 환경, 노력, 어떤 게 가장 중요할까요?
사주, 환경, 노력. 셋 다 어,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오.
그럼 백오.
근데 백이십 퍼센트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, 하는 사람이라서. 왜냐면 모두들 잘 살고 싶으시잖아요. 그럼 오 퍼센트는 서비스로 주죠 뭐. 뭐 아니면 삼십삼 점 오사 이런 식으로 뺄 수는 없으니까 그만큼 비율이 같다. 아무리 좋은 사주를 갖고 태어나도 노력을 하지 않거나 그 사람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었느냐에 따라서 어떤 정당성이라든지 그걸 판가름을 했을 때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는 법이고, 그 다음에 노력은 정말 열심히 했는데 사주에서 노력만으로 가지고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, 그리고 또 하나는 어, 환경적인 부분이 받쳐주지 않아서 또 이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고, 그리고 또 그 다음에 환경, 환경은 굉장히 좋았는데 사주도 좋아요. 근데 반면에 노력을 안 해. 그럼 그게 과연 언제까지 지속을 할 수 있냐는 거예요. 요새는 돈을 처음부터 금수저, 은수저 여러분 중요하지 않아요, 여러분. 왜냐하면 저 또한 처음부터 금수저가 아니었기 때문에 당당히 말씀드리는데 바뀔 수 있어요. 금수저가 평생 금수저가 되는 것도 그분들의 노력일 것이고, 어, 은수저도 금수저가 될 수 있고, 음, 그렇지 않겠어요? 그처럼 말 그대로 그거를 내가 돈을 버는 것보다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말씀을 드리거든요. 그처럼 사람이 이 세 가지가 고루고루 분배된 사람들이 대부분 보면 잘 사세요. 정말 이 신도님들도 봐서도 그렇고. 그러니 여러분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오에서 백오니까 오 퍼센트는 음, 보너스. 삼십오, 삼십오, 삼십오의 신의 영향권 다 있으세요. 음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왜냐하면 그런 환경을 만드는 데까지 부모님이 하시는 거겠지만 그 부모님이 그 환경을 만들어 살아가시는 데 있어서 이미 신의 어떤 영향권이 있었다 생각하고, 그 인간이 그만큼의 노력을 할 때 그 인간이 말 그대로 노력을 함에 있어서 사람이 어느 정도 노력한 게 조금 대가가 일어나면은 우리가 더 힘이 나서 잘하잖아요. 그럼 이거에 대해서도 신의 어떤 영향권이 있고, 사주는 당연히 신의 영향권이 있고, 그 나머지 십오 퍼센트는요, 왜 백이십 퍼센트를 딱 안 맞췄냐면 사람이 평생 열심히 살 수 없어요. 지칩니다, 여러분. 저 또한 그렇고요. 그렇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는 그 긴 인생 중에서 잠깐 보너스라니까요. 그것도 십오 퍼센트는. 실수해도 좋다. 틀려도 된다. 다쳐도 된다. 그러나 나머지 우리한테는 백오 퍼센트가 있습니다, 여러분.